자, 안녕하세요. 춘란마켓입니다. 자, 오늘은 기대가 되는 종자목이랑 또 몇 가지 가져왔네요. 한번 보셔서 마음에 드시는 난 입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바로 빠르게 소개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일 번은 무명 두화변서 어, 까랑까랑하면서 엽성도 좋고 오가 있으면서 서성이 잘 묻어있네요. 참고로 요 일 번은 황두화를 피운 개체고요. 어, 아쉽게도 꽃사진은 없네요. 그래도 이제 그럴 일은 없지만 만약 황두화가 안 나왔다 그러면 이백 퍼센트 어, 환불해드리겠습니다. 어, 그 정도로 확실하고요. 가격은 총 네 촉에 오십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자, 이 번은 금계 전면 산반 놓고 어, 잎장에 무늬가 잘 들어있으면서 까랑까랑하고요. 미개화의 뿌리 상태도 건강하고 어, 또 세력 받아서 나오면 정말 멋지게 이렇게 나올 듯 합니다. 요 이 번은 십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
자, 삼 번은 단엽성 산반. 어, 산반이 잎 끝에 살짝 있으면서 엽성도 아주 좋고 또 육질도 좋습니다. 마찬가지로 미개화에 어, 여기서 더 발전되면 어떻게 나올지 궁금합니다. 뿌리 상태도 아주 건강하고요. 요 삼 번은 십삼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자, 사 번은 종자성이 아주 훌륭한 개체입니다. 기부 서반도 보이고 또 녹호도 보이고 서호반도 보이고 그냥 서호반이라고 하고 소개하겠습니다. 어, 요게 다방면으로 나올 가능성이 있고 또 미개화라 더욱 궁금한 그런 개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. 변도 환엽변에 엽성도 괜찮고 정말 기대가 되네요. 요 사 번은 종자값으로만 이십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
자, 오 번은 금계 전면 산반 놓고 어, 잎장마다 산반이 또 잘 들어있으면서 올라오는 신화촉에는 어, 아직 녹을 다 벗지 못했네요. 나중에 녹을 다 벗으면 많이 밝아질 것으로 보이면서 뿌리도 양호한 상태입니다. 이 오 번은 십칠만 원, 십칠만 원으로 측정했습니다. 자, 오늘 화요일 어, 열심히 화이팅 하시면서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. 매번 감사드립니다.